네, 이슈 토론입니다. 새누리당 보수혁신특별위원회 간사 안형환 전 대변인, 박용진 새정치민주연합 전 대변인, 민주당 때 대변인 하셨습니다. 아, 두 분은 괜찮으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합니다.
건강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방송할 때 기침 조심하세요.
건강합니다.
그, 안형환 대변인, 메르스 기세가 이 정도까지 되도록 당국은 뭐 했습니까?
네. 네, 아마 초기 대응에 실패를 했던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초기에 일 차 감염자를 정확히 파악을 해서 격리 조치를 신속하게 해서 이 차 감염자를 막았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실패했고, 그리고 너무 안이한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침은 이 미터 앞에서 어 뭐 침을 통해서만 전달되고라 하다 보니까는 그 같은 병실 내만 체크를 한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병동 내를 전체를 보지 못하고요. 그런데 현재까지 그 발생된 이 차 환자들은 병동 내, 또 삼 차 환자는 병, 그 병동 내에 있었던 환자로부터 옮겨진 어, 환자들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너무 안이하게 격리 대상자를 좁혀서 보다 보니까 이렇게 확산이 되고, 또 거기에는 그 환자가 초창기에 뭐 바레인을 갔다 왔다고 하니까는 바레인 우리가 지정 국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걸 무시했다든지 여러 측면에서 초동 대처가 잘못했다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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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네. 설마가 사람 잡는다더니 뭐 이런 저 박용진 대변인 뭐 똑같은 질문 드려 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그 보통 화재나 지진이나 뭐 이런 질병 문제라든지 이런 데에서 그 이런 재난 문제와 관련해서는 일단 비난을 자제해야 돼요. 관련 당국을.
네, 네.
최선을 다하고 있을 테니까요. 뭐 일부러 그런 사태를 키우려고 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이쯤, 일이 이쯤 되면 이건 뭐 저 말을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네.
도대체 개미 한 마리 지나가지 못하게 하겠다고 하더니 뭐 개미뿐만이 아니라 다 지나가는 것 같죠.
그러게요. 네.
그리고 삼 차 감염은 없을 거라고 호언장담을 하더니만 삼 차 감염이 벌써 세 명째 발생을 했어요.
네, 네.
지금 호언장담하고 있는 지역사회 감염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겁나요.
그렇죠? 예.
방역당국 입방정으로 무슨 일이 생길까 싶어서 이런 걱정을 국민들이 하고 있는데요.
네.
아니 뭐 청와대가 긴급대책반을 이미 만든 줄 알았더니 어제 만들었다면서요.
<laughs> 네, 네.
<laughs> 이게 뭐 일을 더 키우는구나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그래서 그 지금 대통령께서 가장 신경 쓰시는 게 메르스가 아니라 뭐 국회법이라더라 이런 소문이 있던데 그러지 마시고요.
네. 네.
그 국민이 가장 걱정하는 문제에 집중하시면 좋겠고 당국도 보다 좀 신경 쓰고 국민을 그 국민을 안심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알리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좀 그런 문제에서도 좀 전향적인 자세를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우리가 의료 선진국이니까 하는 자만심이 있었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는데 글쎄 말입니다.
아유, 선진국은 이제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래서 이번에 좀 정말 그런데 아, 사회적 그 뭐 감염 없다.
예.
즉 뭐 길거리에 나갔다가 사람들 많은데 갔다가 뭐 거기서 감염된 건 없다. 아직은 없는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네. 네.
아, 질문도 뭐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laughs> 아니 또 근데 과도한 공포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네. 네.
저는 사실 이번 그 메르스 파동이 우리 경제에 미칠 영향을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나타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작년에 지난해 그 세월호 사건 때문에 내수가 죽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자영업자들 소비가 죽어서 관련 업계에서 고통을 겪었는데 지금 또 이렇게 되면은 벌써 여름 휴가철에 많은 내수가 일어나는 그런 기간입니다.
네. 그러게요.
유월, 칠월에. 근데 이제 이동하지 않고 전부 움츠리고 소비를 하지 않으면 경제가 죽거든요.
네.
그건 이게 굉장히 우려가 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과도한 공포를 조장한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목숨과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과도하다고 지탄할 수만은 없어요. 이미 그 소문난 어떤 도시는 너무도 조용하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사실을 보도해야지 사실을 부추겨서 우리 이제 언론이 이런 성향이 있습니다.
네.
언론이란 것은 기본적으로 비판하고 지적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비판 지적을 하다 보니까는 좀 지나친 경우도 나타나요, 사실.
네, 네. 네. 전
언론 보도 저는 아침에 쭉 보다 보면은 현재 공기를 통한 전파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습니다.
네, 네. 아직 네.
없고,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한국을 좀 위험 국가로 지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보도는 보면 우리 스스로가 위험 국가로 지정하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근데요.
보면은. 그래서
전 언론인 저 안형환 전 기자한테 저 질문하겠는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위험 지정국으로 지정하지 않겠다.
네.
그 말 자체가 저는 굉장히 불편했어요. 그런 뉴스가 안 나와야 돼요. 지정했다는 뉴스든 지정하지 않았다든지.
우리 국내에서 제가 글쎄 이런 이야기 하니까 좀 그런데 우리 국내에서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지금 사실관계, 전문가들의 말을 일단은 신뢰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네, 네.
그런데 우리 일반 대중들의 추측성 보, 이야기를 가지고 보도를 해서는 안 되고요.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전문가 이야기 들어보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공기를 통한 감염 가능성은 희박하다, 거의 없다.
네.
그런데 이제 희박하다는 말을 잡아서 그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나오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겁니다.
네. 자, 삼 차 감염 아니, 뭐 제가 안형환 저 대변인하고 싸울 일은 아니고 또 한참 후배인데 그 삼 차 감염은 없을 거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전문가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불신이 생겼는데 그 박용진 대변인, 어, 여기서 그 말하자면 그 폐쇄된 병원 어디에 있는 어떤 병원이라고 공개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네. 네. 네, 네.
아닐까? 똑같은 질문을 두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그 공개를 하는 게 좋다고 그러는데요.
네.
그 전문가들은 그게, 그게 가져올 다양한 부작용들이 있다고 얘기하시니까 그 의견을 존중은 해야 되겠죠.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정부가 국민들에게 불안에 떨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국민들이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자꾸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되면 사실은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 세계적으로 그, 그 일단 뭐 문맹 퇴치율이 가장 높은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수준이 보통이 아니라고요.
그렇죠. 네.
뭐 과학적 상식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차라리 공개를 하고 국민들의 합리적 지성의 판단에 맡기고 또 여러 협조를 공-, 좀 구하는 방식이 어떨까 싶어요.
네.
그 저도 뉴스를 전해서, 이제 전해서 들었습니다만 미국의 경우에 에볼라의 경우에도요, 어, 아주 즉각적으로 공개하고, 어, 그 뭐 병원부터 시작해서 그 환자의 인적사항까지 다 공개했대요.
네. 네.
그래서 주변에 협조를 구할 거 다 구하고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다는데요.
네.
미국 같은 경우는 에볼라도 그렇고 이번 메르스의 경우도 미국 내 환자가 발생하자마자 똑같은 방식으로 대처를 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한다.
네.
그렇게 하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거 역시 전, 예.
미국 같, 네. 미국은 땅덩어리가 어마어마하게 크니까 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러면, 어, 더 나쁘지 않나 뭐 이런 판단도 있을 수 있는데, 예.
글쎄, 저는, 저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같은 사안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이 달랐다는 거 하나.
네.
두 번째로 저 개인적으로는 공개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겁니다만 우리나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 믿어야죠.
아, 네.
근데 공개할 건지 말 건지는요, 의료 관련 전문가들 의견만 들을 건 아닙니다.
네. 아.
공개할 건지 말 건지와 관련해서는 다양한 사회적 계층의 의견을 모아야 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안 그러니까 지금 벌써부터 학교 휴진했던 소문이 들리니까 얼마나 지금 흉흉해지고 있어요, 상황이.
네. 예. 똑같은 질문 안형환 대변인께 드릴게요.
지금 이미 인터넷상에서는 관련 병원들이 이미 이야기가 떠돌고 있죠.
네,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공개 여부가 무의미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또 이런 나라도 전 세계에 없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인터넷상에서 그렇게 떠돌고 그 이른바 네티즌들의 취재에 의해서 수사에 의해서 하는 나라도 없는데, 저는 일단 현재 초창기의 정부 대응은 굉장히 잘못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뭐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초동 대처 잘못한 건 이제 인정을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전문가들의 판단을 한번 신뢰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상황에서 전문가들이 뭘 무섭고 감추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왜? 지금 상황에서는 좀 책임을 곧 따지게 될 텐데, 그래서 현재 전문가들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 지금 이걸 공개하는 게 나을 건지 전문가들의 여러 가지 일반인들이 알 수 없는 내용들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전문가들의 판단을 보는데 아마 지금 상황 곧 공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이미 내용들이 다 알려졌기 때문에 아마 그걸 이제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예.
그래서 좀 기다려 보면은 뭐 합리적인 판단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어, 앞길이 잘 안 보이는 게 가장 불안, 불안한 거기 때문에 불안을 부추길까 봐 공개하지 않은 이제 정부의 입장도 이해는 하는데 이제 인터넷상에 떠도는 것이 너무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지 않은 병원까지도 피해가 가는 상황이라면 공개하는 그 시점에 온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과정에서 이제 국회법 개정안 이십구일 날 통과됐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청와대는 당정 뭐 회의 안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안형환 대변인.
그래서 저는 뭐 언론 보도 통해 봤습니다만은 청와대가 지금 어 여당에 대해서 새누리당에서 굉장히 강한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말하면 유승민 원내대표에 대해서 강한 불만을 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즉, 어, 지난번 국회법 개정안을 공무원연금법 개정안에 연계시켜서 통과시킨다는 내용을 어, 청와대에서 강하게 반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과를 시켰다.
네. 네. 네.
그렇다면은 뭐 그런 식이라면은 당정 협의가 무슨 필요가 있느냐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청와대의 여당에 대한 강한 불신이 이번에 표출됐고 앞으로 이 문제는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어제 이 시간에 그 새누리당의 이인제 최고위원을 직격 인터뷰를 했습니다. 새벽에 청와대에서 그 공무원법 연계된, 어, 이거 통과시켜서는 안 된다고 연락을 했었답니다. 그런데 그 요구가 말하자면 거부당한 형태가 됐고, 어, 그래서 이인제 최고에게 질문했더니 아니 저 김무성 대표는 당과 청와대 생각이 다르지 않다 그랬다고 그랬더니 아 그거 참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네네.
네, 아 그거 좀 중계됐으면 좋을 뻔했는데 아, 왜 웃으세요? 네. 잘 모르겠대요. 하여튼 근데 친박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국가 경쟁력. 그쪽에서는 유승민 그 원내대표에게 직격탄을 냈죠. 그만두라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이것이 만약에 유승민 원내대표가 그만둔다면 아, 이 사태는 봉합될 것인지 그리고 이 국회법 개정은 어떻게 될 것인지 뭐 두 분이 말씀하시죠.
네.
뭐.
글쎄 뭐 국회법 개정은 이제 뭐 아시겠지만은 거부권을 대통령이 행사했을 경우에 국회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그때 그 안을 다시 표결에 올릴 것인가 여부가 있는데 여, 여당에서 만약 국회 일정을 어, 빌미 삼아서 그것을 자, 표결 올리지 않으면은 자동 이번 십구 대 회기가 끝나면 일 년에 전부 부결이 없어지는 겁니다.
아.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표결을 붙였을 경우에 전체 삼분의 이, 그러니까 과반 참석, 과반 이상 참석에 삼분의 이의 표결이면 다시 의결됩니다.
네. 네.
그때 현재 뭐 야당은 다 당연히 부결, 어, 재의결을 하려고 하겠죠.
네네.
근데 이제 여당이 일부가 반대를 해가지고 부결될 경우에, 그러면 이제 야당에서는 엄청난 반발을 하겠죠.
네.
여당에 대해서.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여당 의원들이 그대로 재의결을 찬성해서 재의결됐을 경우에는 청와대와 관계, 대통령의 레임덕, 아주 상당히 복잡한 양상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시간은 좀 있습니다만 이 사이에 대통령이 과연 거부 행사할 것인지 여부, 그리고 그럴 경우에 국회에서 특히 여당 내에서 여당 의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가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고요.
네. 예.
현재 일정대로라면은 유월 한 말쯤에 이 상황이 현실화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은 그때 이제 아마 전국에 상당한 회오리가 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 상황이라는 건 청와대가 다시 되돌려 보내느냐, 그리고 그 여당에서 그것을 뭐 저 상정하지 않느냐, 그 말씀이신 거죠?
네네.
예. 박용진 전 대변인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 전 뭐 이, 이 문제 관련해서요.
네.
그 음, 일단 첫 번째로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저 도대체 이게 국회법에 누가 관심이나 있나요? 국민들 중에?
그러게요. 지금 메르스에 관심 있어요.
아니, 메르스 때문에 온 나라가 지금 난리가 아닌데 대통령하고 청와대하고 여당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는 첫 번째 제 입장입니다.
네. 네.
아니, 이 대통령 지금 어디가, 어디 가서 뭐 하시냐는 게 모든 언론의 질타인데요.
네.
뭐, 대통령이 수석 비서관들 모아놓고 여당, 여당을 공격하는 그런 해괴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 자체가 일단 마음에 몹시 안 듭니다. 두 번째로는 사실 야당으로서 강 건너 불구경이죠.
네. 네네.
이게 뭐 저 같은 집안 싸움이니까 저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야말로 강 건너 불구경인데, 이럴 때 사실은 저 제가 야당의 전략통이라면 여기에 뭐 그 모법을 위반한 시행령이 열네 건이다 이러면서 막 이런 걸 갖다가 더 할 게 아니라 그 여당과 청와대는 싸우세요.
네. 네네.
우리는 민생에 치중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메르스 방역 대책이라든지 뭐 그 경제 활성화와 관련된 여러 역할들에 대한 관심을 보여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오히려 또 강 건너 불구경을 하면 될 텐데 거기에 약간 숟가락을 얹는 듯한 태도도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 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야당이 점수 딸 수 있는데 점수를 못 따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하. 예, 아, 지금 그렇게 하면 다음에 공천 못 받을 것 같아요, 박용진 대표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세, 세 번째로는 그 유승민 원내대표가 좀 안 됐어요.
아, 엠티 같더라고요. 예. 네. 네.
아까 뭐 저 청와대 쪽에서 그랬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미리 전화를 했는데 어?
아, 저는 이인제 최고한테 들은 거예요, 어제 방송에서.
안 받아들였다. 예, 아니 뭐 보도도 됐어요.
네.
일부에서 보도도 돼서 청와대에서 연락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뭐 유승민 원내대표가 뭐 안 받았다든지 몰랐다든지 거부했다든지 이런 건데요.
아. 네.
아니 청와대에서 전화하면 여당의 원내대표가 그걸 받아서 그럼 여야 협상 자체를 뒤집어야 되나요?
네.
그거 다 발상 자체가 기가 막히네요. 청와대는. 그러니까 청와대는 야, 저, 여, 야당은 물론이고요. 여당은 그냥 자판기, 어? 그냥 이렇게 거수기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싶어요.
네. 네.
청와대가 그런 발상을 하고 있는 한 대한민국 정치는 꼼짝없이 앞으로 나가지 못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태도를 바꿔주셔야 될까요? 저는 국회법 바꾸기 전에.
예. 그럼 여기서 이제 핵심은 국회법 그 시행령 개정안이, 어, 정부를 무기력하게 만들 것이다. 경제 살리기도 못하게 할 것이다라는 대통령의 발언은 어떻게 보십니까?
에이, 엄살과 침소봉대가 완전 뒤섞여 있는 거죠.
아, 그런가요? 자, 아, 아.
그 정도 가지고 국정이 마비돼요?
글쎄요.
<laughs> 대통령, 대통령께서도 참, 아.
안형환 대변인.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국회법 개정안은 야당의 떼쓰기의 결과로 나온 것이죠.
네.
사실, 어, 공무원연금법 개정안을 통과시키려고 하니까 처음에는 뭐 문형표 장관 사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 무슨 뭐 그러다가 또 이제 그게 해결되니까는 국회법 개정안 세월호, 세월호 관련해서 국회법 이야기 쭉쭉 그러니까 계속 징징대면서 이거 해줘야지 해준다, 해줘 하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야당이 반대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공무원연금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야당의 주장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던 게 아마 유승민 원내대표의 고민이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양자택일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네.
공무원연금법을 포기하느냐, 아니면 통과시키느냐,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나머지를 받아주느냐, 야당에 끼워넣기를 받아주느냐, 이 문제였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유승민 원내대표의 입장도 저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네.
그리고 국회 이제 그 법 개정안에서 물론 이것이 위헌의 소지가 있는지 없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헌법학자들 간의 의견이 엇갈리기 때문에요.
네. 네.
그러나 당장 이게 국정 마비는 될 정도 사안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시행령을 고치기 위해서 정부에 요구하기 위해서는 상임위에서 여야가 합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현재는 여당이 다수당입니다. 그래서 여당이 동의하지 않는 한 시행령을 고치라고 요구할 수도 또 국회, 정부가 처리해야 할 그런 상황이 닥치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건 너무 지나친 걱정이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과연 위헌, 위헌인지 위헌의 소지가 있는지 아닌지는 전문가들 불러서 다시 한번 제대로 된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논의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권한쟁의 심판 넘기든 헌법재판소 넘기든 모든 정치를 헌법재판소에 해석하에 이루어져야 되는 대한민국의 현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메르스 얘기로 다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국제적인 불신과 신뢰 위기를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요. 정부, 국회는 이 사태를 어떻게 가늠하고 어떻게 가져가야 된다고 보시는지 안형환 대변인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은 총력 체제로 들어가야 되겠죠.
네.
현재까지는 아마 초동 대처에 미흡했던 것은 정부가 비판받아 마땅하고요.
네.
지금 정치권도 뭐 새정치연합도 죄송합니다만 일박 이일 엠티 가서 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네.
지금 정부 총력 체제에 나서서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시키고 이것을 조기에 막을 수 있는 방안을 노력하는, 정말 전쟁을 치르는 기분으로 제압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뭐 사실 뭐 다른 일로 다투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 사치입니다. 현재 국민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그래서 국민들의 불안한 심정을 좀 누그러뜨리고 이 병을 조기에 막을, 막을 수 있도록 총력 체제에 들어가야 된다.
네.
정부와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모두가 그런 힘을 모아야 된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박용진 대변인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 뭐 거시적
안철수, 안철수 의원이 대선 출마한다고 비췄던데요, 참. 네. 엠티는 같이 안 갔고, 연찬회는 안 갔고요.
어, 그 메르스와 관련된 <laughs> 말씀이신가요?
네, 그 얘기 해 주세요. 아니, 질문하다 딴 생각이 나. 아, 죄송합니다.
아니 뭐 안, 안철수 의원이 다 차기 대선에 관심 있는 거 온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인데 새삼 뉴스가 되는 게 놀랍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메르스와 관련해서는 뭐 안형환 대변인 지적하신 것처럼 총력체제로 가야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사실은 여기에는 정치인들 껴들지 말고요.
네.
잘 모르는 사람 껴들지 말고, 그리고 또 허황된 이야기 퍼뜨리지 말고 이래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메르스와 관련된 총력체제의 가장 꼭지점에 누가 서 있느냐면 방역과는 전혀 무관한 연금 문제와 관련해서는 야당 의원들하고 그, 그 이제 공방을 설전을 주고받을 만한 능력이 있으십니다만 방역과 관련해서는 감기 정도 이상의 뭐 특별한 그 지식을 갖고 있지 못한 문형표 장관이 이 전체를 이끌고 있다고 하는 게 저는 문제로 봐요.
네. 네. 전공인. 네. 네.
그래서 물론 문형표 장관에게 모든 책임을 물을 수는 없지만 총력 체제를 이끌 수 있는 총사령관으로서의 자격은 상실한 상태 아니냐.
네. 네.
이미 여러 차례 국민들 앞에서도 호언장담했던 게 다 뒤집혔는데 본인이 이 상황과 관련해서 통제하고 있지 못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단답, 단답으로 누가 꼭지점에 서야 됩니까?
아니 그 지금 비전문가가 아닌 전문가가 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전문가가 누굴까? 네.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들으면서도 그냥 답답하네요. 메르스 때문에. 네, 고맙습니다.
예,
이슈토론.
네,
감사합니다.
네, 안형환 전 대변인, 박용진 전 대변인이었습니다.
네.
일곱 시 삼십사 분 이십 초입니다.